시장은 뭐 오늘 1900에 대한 마인드를 갖고 시작을 하겠습니다. 물론 장 자체는 조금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. 장 자체는 어려움이 많이 있지만, 어려움은 있지만 여러분들께서 시장을 접근하시는데 절대 두려움 이런 거는 안 가지셔도 되겠습니다. 장이 시작하니까 시작하고 다시 시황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죠. 전체적으로 봐서 저는 절대 뭐 여기서 많이 죽어야 될 이유는 없다는 게 제 근본적인 판단이고, 뭐 삼성전자가 이제 3일인가 남았답니다. 자사주 다 끝나면 뭐 시장 확실하게 자리를 잡고 만들어서 갈 것으로 보고 장을 조금 안정된 마인드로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. 뭐 아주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간단하게 시장을 출발 일단 좀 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삼성전자의 자사주가 체결이 끝난 상태고, 뭐 어느 정도 이제 완전히 저점을 삼성전자가 찍으러 내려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정상화된 시장으로 갈 수 있지 않냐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가장 핵심으로 꼽을 수 있는 것은 오늘장이 뭐 환율은 참 <clears throat> 어렵습니다. 뭐 금요일 날도 잠깐 말씀드리다 말았습니다만 이것저것 따지면 우리 장이 상당히 뭐 긍정적일 이유가 없습니다. 우리 장 자체를 긍정적인 이유로 보기가 힘든데, 여러분들을 지금 보시다시피 지난 1월 초하루부터 시작하는 이 한 주일 동안에 일본 시장의 낙폭이라든가 또 중국의 하락폭이라든가 또 미국 시장의 하락폭이라든가 뭐 전부들 박살이 났습니다. 그런데 우리 코스피는 가장 건강했었고 코스닥은 오히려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. 그런 자리에서 우리 장이 나쁘고 죽어요 하고 설명드릴 수는 없어요. 그러나 분명히 시장이 어려워져 있는 것만큼은 사실입니다. 그 부분을 저는 뭐 아침에 좀 늦어서 늦어서 좀 갑자기 뭐 시황이 좀 이상해져 가지고 말씀을 못 드렸습니다만은 충분히 오늘만 버티면 모든 것이 다 잘 끝난다 이렇게 이해하고 장을 바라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뭐 갑자기 여러분들 시장에 <clears throat> 조금 접속이 편하시도록 뭐죠? 우보당 닷컴에 뒤에 슬래시 M을 치시면 스마트폰으로도 접속이 가능해집니다. 그래서 그거 만드느냐고 사이트를 어딜 손을 댔다가 잘못됐는지 오늘 아침에 접속이 안 돼서 말씀드릴 게 조금 시황이 늦었습니다만은 어쨌든 저는 그렇게 봅니다. 뭐 계속 같은 말씀을 드립니다만 전체적으로 봐서는 분명히 어려운 건 사실입니다. 뭐 지금 어디 하나 편한 나라가 없고 어디 하나 편한 흐름이 있는 데가 없습니다. 그리고 저도 현금을 조금 들고 있어야 된다는 생각도 갖고 있습니다. 그러나 증거로, 장 증거로 보면 우리 장이 <clears throat> 지금 밀려 있을 이유가 없습니다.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지난 1월 첫 주 거래일 동안 뭐 얘기하기 좋은 애들이 뭐 전세계 주요국들의 주식이 5천조가 날라갔고 뭐 전부들 폭락했다 그러는데 우리 장은 안 빠졌거든요. 빠졌다고 설명하기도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그런 내용을 가지고 오늘 결론적으로 오늘 돌린다면 저는 확실하게 돌아서 올라갈 수 있다는 그런 마인드로 장을 보려고 합니다.
간단하게 정리해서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. 오늘 장이 돌면 장 전체를 긍정으로 보는 거고, 오늘 어려우면 조금 시장이 조정을 좀 더 깊이 받아야 되고, 이번 만기를 두 군데로 보고 있습니다. 잠깐 뭐 늦었지만은 시황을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새해 뭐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북한 문제까지 껴갖고 상당히 어려워졌습니다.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은 전부 일주일 동안에 6, 7, 8%, 중국은 9.96, 뭐 박살이 났는데 거래소는 2%밖에 안 나오고 코스닥은 오히려 상승 마감했습니다. 그런 우리 장에서 건강함을 못 느끼고 있는 것은 심리적인 마인드가 큽니다. 또 삼성전자가 지난 주말에 실적을 내고 밀려버렸어요. 밀려버리면 그러면 야, 이거 참 어렵구나. 예? 뭐 이런 마인드를 가질 수 있습니다만 오히려 들려버렸어요. 그렇다면은 예, 삼성전자만 건강해지면 우리 장은 뭐 더 이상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게 제 판단입니다. 그런데 뭐 아시는 것처럼 중국의 하락은 경기 둔화고 낙폭 확대는 위에나 절하로 오고 시장에 영향을 주고, 그러면 원자재가 줄고 원자재가 줄면 국제유가가 최저점을 가고 그러면 미국장이 빠지고 뭐 이런저런 이런 복잡한 일들이 전부 한쪽으로 연결돼 있어서 중국 시장에 많이 진출하는 애플 역시 100달러를 깨고 우리 삼성전자도 115만원대에 들어와 있는 게 현실입니다만은, 이것들은 전부 중국발 악재에서부터 시작됐다고 보면 역시 해결 과제는 중국이라는 결론이고, 중국을 해결해서 미국 쪽에 흐름이 깔린다는 이런 시황이 됩니다. 북한은 이번에 흐름을 주말 동안에 보니까 뭐 김정은이까지 나서는 거 보니까 당장 개기지는 못할 걸로 보여져요. 더군다나 뭐 전략폭격기까지 지금 동원하고 핵잠수함, 항공모함 막 갖다 들이대니까 뭐 이런 거를 제끼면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같이 시장을 보는 데 있어서 더 이상 시황을 중점으로 볼 게 아니라 실적으로 초점을 맞춰서 보자. 이것이 제 의견이었습니다.
그래서 뭐 실제 시장은 조금 어려운 그림이 나타난다고 이해하고 고민을 좀 하고 걱정을 좀 해야 되는 상황은 맞습니다만, 이번 만기가 내일 모레 있고 오늘장이 돈다면, 그래서 만기 계산을 해보니까 그 1880하고 1945 정도 전후에 두 군데의 그 자리가 있습니다. 다시 말씀드려서 232.5가 결제가 안 떨어지는 231에서 2 사이하고 240에 콜을 죽이려는 자리하고 두 자리가 저한테 나타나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종합주가지수로 이번 목요일 1880하고 1945 정도 요